안녕하세요. 그것을 알려주마 연세윤피부과 윤미라 원장입니다. 오늘은 때를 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사실 우리가 때라고 부르는 것은 피부 각질이 피지, 먼지, 땀 등과 섞여서 피부 표면에 붙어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때를 밀고 나면 개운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나라에서는 때를 미는 것이 문화로 자리 잡고 있지요. 하지만 피부 각질층은 저절로 떨어져 나가게 되어 있고요. 또 이 각질층이 어느 정도 피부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굳이 때를 밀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때를 미는 것이 습관이 되신 분들은 때를 밀지 않으면 답답함을 느끼기 때문에 때를 밀게 되는데요. 효과적으로 때를 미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때를 미는 건 사람에 따라서 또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나이에 따라, 계절에 따라, 피부 부위에 따라 이게 자극이 될지 안 될지가 결정이 됩니다. 일단 내 피부가 좀 악건성이야, 아토피도 좀 있어 이러신 분들은 절대 때를 미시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은 가급적 비누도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아요. 젊고 약간 지성이신 분들은 사실 때를 밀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요. 나이가 들어가면 좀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겨울철에 때를 밀거나 아니면 너무 자주 밀거나 피지 분비가 적은 팔다리를 밀거나 하실 경우에는 피부의 각질층이 보호해주는 기능이 없어지면서 피부에 자극이 돼서 피부가 가렵고 따갑고 붉게 되는 그런 자극성 피부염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의 분들은 가급적 겨울에는 때를 밀지 마시고요. 가벼운 샤워 정도로 끝내시는 것이 좋고, 샤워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평생을 때를 밀고 살았는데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지 마시고 내 피부도 변한다는 걸 명심하시고요. 보습제를 바르실 때는 오일 타입의 보습제보다는 크림 타입의 보습제를 바르시는 것이 좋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